교과서 백삼십오 쪽 정적분의 활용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정적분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어, 한번 나타내 보면 integral a에서 b까지 fx dx. 어, 그럼 a는 뭐였냐? 어, 우리가 y는 에프엑스가 있어요. 그러면 어, a에서 b까지 요 닫힌 구간에서 연속일 때 정적분은 뭐였냐면 어, 이 넓이를 구하는데 이걸 n등분 하는 거예요. n등분. 어, n등분 해서 직사각형을 만드는 거예요. 네, 직사각형을. 어, 그래서 그러다 보면 어때? 이 직사각형 넓이가 있죠. 이 넓이의 합을 어, 가지고 이제 이 근선치에 가까워지는 거야. 그래서 어, 여기서 요 직사각형을 더 쪼개봐요. 그래서 처음에는 n등분 하는데 그 등분을 무한대로 쪼개보면 여기 작아지면 작을수록 어떻게 돼? 직사각형 만들면 어, 이 넓이와 같아지는 거야. 알겠죠? 그럼 그때 음, 요 dx는 뭐냐? 요 n등분 했을 때 요 한 칸이 델타 x인데 이걸 무수히 많이 쪼갠다. n등분, n등분 된 것을 더 쪼개는 거예요. 그럼 아주 작은 가로. 어, 그래서 dx는 가로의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예? 그럼 세로는 뭐였어? 세로는 x값이야. x에 대한 함수값. 어, 요게 세로가 되는 거야. 자, 그럼 무슨 말이 되겠어요? 아주 작은 가로 곱하기 세로. 아주 작은 가로 곱하기 세로. 요 직, 아주 작은 직사각형 넓이를 써. 계속 더해가는 거야. 어디부터 어디까지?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 계속 더해가는 거예요. 요게 정적분의 정의인 거야. 에? 그래서 요 계속 더해가면 어떻게 했어요? 요 값이 나오는 거야. 그럼 요것은 실수값을 갖는 거예요. 에? 음. 그래서 만약 그래프가 S축 아래에 있다 해봐요. S축 아래에 있으면 어떻게 될까? 가로는 dx, 세로는 자, 여기서 x에 관해서 dx라는 것은 수직으로 자른다는 거야. 음, 그럼 세로는 에프엑스인데 이때 요 세로는 뭐예요? 음수가 되는 거예요. 좌표 평면 위니까. 그래서 음수값이 되니까 어, 그래프가 S축 아래에 있으면 요 정적분 값은 음수값이 되는 거예요. 음수값. 알겠죠? 그럼 봐봅시다. A에서 E까지 에프엑스 dx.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정적분 값을 구하라 했어. 자, 그러면 어, 우선 요걸 나눠봐요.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dx, 그 다음 B에서 C까지 에프엑스 dx, 그 다음 C에서 D까지 에프엑스 dx, D에서 E까지 에프엑스 dx. 그러면 여기 정적분 값은 어떻게 돼? S축 위에 있죠. 그러니까 요 에프엑스가 양수야. 함수값 양수잖아. 그러니까 계속 더해가면 이 넓이가 육이라 했으니까 정적분 값도 육이 되는 거야. 그 다음 여기 넓이가 살아있어. 근데 여기 함수는 뭐예요? 요 에프엑스가 뭐? 음수야. 그러니까 요 아주 작은 직사각형 넓이 값이 음수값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음수를 계속 더해가는 거야. B에서 C까지 여기 계속 이렇게 더해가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여기 정적분 값은 음수값이 되는 거야. T에서 D까지 삼. 그 다음에 D에서 E까지는 넓이는 이지만 정적분 값은 음수값이 되는 거예요. 마이너스 이. 그래서 이, 일. 그래서 삼이 된다. 요게 우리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야. 자, 그럼 오늘 어, 백삼십육 쪽에 어, 정적분의 기하학적 의미. 예, 기하학적 의미 한번 봐봅시다. 어, 지금 했던 내용이에요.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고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S축 위에 있거나, 예. 어? 위에 있거나 S축이거나. 예. 그럴 때 정적분 값은 뭐가 돼요? 양수가 되는 거야. 예. 그것은 이 정적분 값은 곡선 y는 에프엑스와 S축, 그 다음에 두 직선 x는 a, x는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와 같은 거예요. 맞죠? 예. 요게 넓이 값인 거야. 그럼 여기는 어떻게 돼? 넓이가 s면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예요. 예. 자, 문제 일 번 풀어볼까요? 곡선 y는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그래프 그려봐요. 항상 그래프 그려서 하는 거야. 영 콤마 일. 꼭지점 좌표가 영 콤마 일이에요. 어, 요, 요런, 요런 그래프야. 이거랑 S축, 그 다음 두 직선 x는 일, x는 삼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어, 요 넓이. 근데 이 넓이는 정적분값과 같은 거야. 그래서 integral 일부터 삼까지 이걸 잘게 잘라. 그래서 아주 작은 직사각형 만든 다음에 계속 더해가는 거. 이게 정적분의 의미야. 그래서 에프엑스 요거죠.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dx. 그 다음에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의 부정적분은 x세제곱 플러스 x 일부터 삼까지. 자, 삼을 넣어봐요. 삼십. 일을 넣으면 이. 그래서 이십팔이 된다. 자, 요거 한번 봐봅시다. 아래 끝과 위 끝이 이 차 방정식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의 두 근 알파 베타가 될 때 무슨 말이냐면 그래프 그려보면 이거예요. 응. 최고차항계수가 일이야. 알파, 베타. y는 에프엑스가 이걸 y는 에프엑스로 넣으면 그럼 그때 요 정적분 값을 구하고 싶은 거야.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dx. 어. 요 정적분 값은 얼마가 되는가? 그럼 결과부터 써볼게. 정적분값 뭐요? 그래프가 S축 아래에 있으니까 음수야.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돼요. 자, 근데 이건 자주 나오니까 그냥 외워두세요. 자, 증명 한번 해볼게. 자, 주어진 식을 알파에서 베타까지 x 마이너스 알파, 여기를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어, 알파를 넣어봐요. 그러면 어, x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알파 마이너스 베타 dx. 자, 이렇게 했어. 그런 다음에 어, 얘를 전개해볼게요. 이렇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 다음에 이렇게 전개해봐요. 전개하는데 마이너스를 밖으로 꺼내볼게요. 마이너스를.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에 x 마이너스 알파 dx. 그런 다음에 어, 요 부정적분 구해볼까요? 이잖아. 이 플러스 일, 삼분의 일 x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여기 일이니까 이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래서 알파에서 베타까지. 자, 그럼 넣어봐요. 베타 넣어요. 그러면 삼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마이너스 이분의 일 베타 여기다 넣어. 베타 마이너스 알파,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럼 세제곱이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알파를 넣어야 돼. 영, 영. 어, 없어요. 어, 여기서 끝나. 자, 이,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 빼. 육분의 이에서 육분의 삼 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된다. 자, 암기합시다. 그럼 이거 한번 봐보세요. 어때? 어, 요 방정식이 근이야. 그러면 바로 쓰는 거야, 바로. 마이너스. 자, 이해도계에서 그려보면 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겨? 마이너스 일부터 오까지. 여기, 여기, 여기. 자, 이렇게 생겼을 때야. 음, 그러면 마이너스 육분의 일 하고 어떻게 한다? 베타 큰 수를 먼저 써. 마이너스 알파 이거의 세제곱. 그래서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 육의 세제곱. 그래서 없애면 마이너스 삼십육. 그래서 요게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삼십육이 된다는 뜻이에요. 알겠죠? 자, 이거 알아둡시다. 자, 그러면 어, 교과서 백삼십칠 쪽 곡선과 S축 사이의 넓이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합시다. 함수 에프엑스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이고, 어, 닫힌 구간 에이비에서 연속이야. 그 다음에 곡선 와이는 에프엑스와 S축 및 두 직선 X는 A, X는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에프엑스가 영으로 끝났다? 그럼 이런 상황이죠. S축 있을 때 Y는 에프엑스가 이렇게 S축 위에 있는 거야. 그 다음에 A에서 B까지. 그럼 이 넓이를 S라 해봐. 그럼 이 S는 뭐겠어요? 정적분 값과 같은 거야. 그래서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된다. 그래서 어, S축이 에프엑스가 S축 위에 있으면 정적분 값이 넓이 값이 돼요. 그런데 여기 한번 봐봐. 이제 이번에는 에프엑스가 음수야, 음수. X축 아래에 있단 말이야. 이렇게 A에서 B까지. 그럼 요 넓이는 뭐하고 다르냐? 정적분값이 음수야. 그러니까 음수에다 마이너스 붙여 양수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 이걸 다시 올린다고 생각을 해. 그게 마이너스 붙이는 거예요. 마이너스. 네. X축 대칭 유도. 그래서 넓이는 integral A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 근데 A가 음수야. 가로, 세로 아주 작은 직사각형 넓이인데 이게, 이게 음수니까 음수값이 나와. 그 음수를 더해가. 그럼 넓이하고는 뭐냐? 부호만 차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음수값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야, 올려야 양수값 넓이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자, 세 번째 케이스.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런 구간이 모두 있는 경우. 예를 들어 이런 경우. 그럼 그때 어, A에서 B까지 어, 넓이를 구하자 이 말이야. 그러면 넓이는 뭐예요? 에스원하고 에스투를 더한 거야. 그럼 에스원은 뭐예요? 정적분값하고 넓이하고 같은 거야. integral A에서 C까지 어, 에프엑스 디엑스. 근데 여기, 여기 넓이는 어떻게 돼요? 이 정적분값이 음수야. 음수니까 마이너스 붙여야 돼. 예. 그래서 마이너스 붙여야 돼요. 예. 마이너스 붙여서 어, C에서 B까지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러면 얘 둘이 합치려면 어떻게 되겠어? 어, 여기다 바로 쓸게요. 어떻게? 모두 다 음, 양수로 만들어버리는 거야. 플러스하고 이렇게. 네. 알겠죠? 어, 그럼 음수값도 뭐가 돼? 양수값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이걸 합치면 어떻게 돼? 요게 사라지, 어, 사라지고 integral A에서 B까지 절대값. 음. 이거 아까 음, 마이너스가 뭐, 어떤 뜻이에요? 올린다는 뜻이잖아. 그래서 에프엑스 디엑스 디엑스가 된다. 여기서 중요한 건 뭐가 들어간다? 음수가 나오면 무조건 양수로 만들기 위해서 절대값을 씌우는 거예요. 그래서 요게 어, 곡선과 S축 사이의 넓이를 구하는 공식이 되는 거예요. 알겠지? 자, 그럼 이제 일 번 풀어볼게요. 어, 곡선 y는 x제곱 마이너스 일. 그래프 그려볼까요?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이 곡선과 S축을 둘러싸인. 어? 여기네? 어. 그럼 뭐예요? 음, 이거 생각할 수 있어요. 이거, 요거, 요거. 음. 그냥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시오. 그럼 이 넓이는 뭐라 했어? 음수값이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예요, 에프엑스가. 그래서 integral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마이너스 에프엑스. 그러니까 여기다가 마이너스 넣어봐요. 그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일 디엑스. 요게 되는 거야. 절대값 에프엑스. 음. 음수는 양수로 만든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얘는 뭐 두 가지 방법이 있어. 그냥 풀어도 돼. 근데 어때? 우함수잖아. 우함수는 어떻게 됐어? y축 대칭이니까 두 배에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와 같은 거야. 그래서 이, 어, 요거의 부정적분 마이너스 삼분의 일 x세제곱 플러스 x 영부터 일까지. 영이 들어가면 정, 정분하기, 정적분하기 좋아요. 일 넣어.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니까 삼분의 이, 거기다 이를 곱하면 삼분의 사. 어, 요게 답이 되는 거야. 알겠죠? 그러면 만약 우리 요거 아까 했던 거 봐봅시다. 요거 복수 한번 할까? 어, 요, 요거의 넓이는 뭐라 했어? 만약 여기 에프엑스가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면 그때 정적분 값은, 자, 다시 한번 복수. 뭐예요? 마이너스 육분의 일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 했어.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문제를 좀 바꿔볼게. 여기를 앞에 a를 넣어줘요. a 넣어주고 그 다음 요거 넓이를 구한다고 생각해봐. 그럼 넓이를 구하려면 어떻게 할까? 절대값 에프엑스예요. 어디서 어디까지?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dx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integral 알파에서 베타까지 절대값 왜 넣어? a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베타 dx. 그럼 여기서 요 a가 나가면 얘는 뭐요? 이거에 요거잖아. 거기다가 절대값 씌운다고 생각하면 돼. 요 a를 넣어주고. 그러니까 어떻게 돼? 결과는 육분의 어? a 여기다 넣어준다고 생각해. 그럼 절대값 여기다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알겠죠? 무조건 양수를 만든다는 거야. 왜? 베타 마이너스 알파는 무조건 양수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어, 넓이 구하는 음, 아래 끝과 위 끝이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일 때 넓이 구하는 공식이 되는 거야. 이거 자주 나오니까 외우세요. 알겠죠? 육분의 절대값 A 베타 마이너스 알파 세제곱. 자, 문제 이 번 일 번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이엑스로 묶어봐요. x 마이너스 이분의 삼. 그럼 어떻게 생겼어? 아래는 볼록인데 영하고 이분의 삼이잖아. 그럼 그때 요 넓이를 구하라 했어요. 요 넓이. 넓이는 어떻게 돼요? integral a에서 어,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절대값 에프엑스 디엑스가 되는 거야. 넓이니까. 그럼 영부터 이분의 삼까지 절대값이 뭐예요? 이엑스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 음, 절대값 dx.
그럼 여러분들 그냥, 그냥 풀어도 되고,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가지고 풀어도 되고, 아니면 공식을 쓴다면 어떻게 쓴다? 육분의 절대값 A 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이분의 삼 마이너스 영의 세제곱 이렇게 써도 된다 이 말이에요. 이건 식이 간단해서 어 그냥 풀어도 되지만 어 보통은 이게 더 편해요. 삼분의 일 약분하니까 그 다음에 이분의 삼 팔분의 이십칠 약분하니까 팔분의 구 이렇게 나온다.